화요일입니다. 아, 앞에서 우리 운영원장님께서 사회 보시면서 아, 야곱이 아, 누구를 축복했다 그랬는데 창세기 사십칠 장 십 절에 바로를 축복했습니다. 네, 애굽의 왕 바로를 축복했죠. 어, 그런 음, 축복의 입술, 우리의 입술이 되길 바라고 소원하면서 우리 옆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보시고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의 말대로 우리 지체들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음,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살아서 살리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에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과일 이름 중에 참 좋은 과일 이름이 있어요. 뭘까요? 맞습니다. 살구입니다. 살구. 어떻게 하셨어요?
사과라 그랬어요.
사과라고 하셨어요?
사과라고. <laughs> 살구가 아니라 사과라고 그러셨어요.
<laughs> 어, 아, 사과라고 하셨군요.
<laughs> 예.
아, 저는 맞추신 줄 알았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하셨지? 제 마음을 보셨나? <laughs> 과일 이름 중에 진짜 좋은 과일 이름이 살구죠, 살구. 네, 선악과가 살구였다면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나도 살구, 너도 살구. <laughs> 예, 어쩔 수 없는 아재입니다, 저도.
아재 개그.
<laughs> 예, 어, 복숭아라는 과일이 있어요. 이 복숭아가 한글 이름이더라고요, 보니까. 네, 참 좋은 과일인 것 같아요, 이름이. 성부터가 복시예요, 복시. <laughs> 복, 네. 복을 승하게 하는 아름다운 과일, 어, 복숭아. <laughs> 네, 네, 우리 왜 그래, 왜 그렇게 또 서지세요, 최 선생님? <laughs> 네, 아재 개그인데 이해를 잘 못하시네요. 어, 살구도 좋고 복숭아도 좋지만 제일 좋은 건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먹고 살아나는 복된 하루, 살구 같은 복숭아 같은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보니까 백오십삼 절과 백오십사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언뜻 보면 내가 주님의 말씀, 율법을 지켰으니까 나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어떤 조건 같아요. 우리가 신앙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신앙은 give and take가 아닙니다. 예, 신앙은 어떠한 내가 조건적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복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건강한 신앙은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율법적 관계, 보상을 위한 공로를 호소하는 관계가 아니고요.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신앙입니다. 이런 신앙을 가질 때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 것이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요구할 수 있지만 그것은 내가 어떠한 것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약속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구합니다. 이런 관계, 이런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그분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신앙생활 해야지 행위나 율법을 중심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칫 우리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교회 봉사를 많이 하거나 어떤 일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기복주의적 신앙을 가져선 안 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헌신하는 것이지 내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건 이 백오십삼 절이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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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백오십사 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오늘 제목은 살아서 살리는 자인데요.
음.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전체 여덟 절 중에 살리소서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오늘 방금 읽었던 이 오십, 백오십사 절이 그러하고요. 백오십육 절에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아멘.
그리고 백오십구 절에도 그렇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살리소서. 아멘.
세 군데 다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리소서, 주님의 규례를 따라 살리소서, 주님의 인자를 따라 살리소서.
말씀. 아멘. 아멘. 아멘.
하나같이 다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결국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에 근거하여 구원을 바라는 것이고, 말씀에 근거하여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 근데 우리가 요 말씀과 함께 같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 뭔가 생각해 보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이에요. 제가 신앙은 give and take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과의 은혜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전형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give and take로 보고 있는 이야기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그 탕자의 모습 속에서는 우리는 너무나 잘 알죠. 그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아버지의 소유를 미리 받아서 어, 아버지를 떠나 이방 땅에서 허랑방탕하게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는 죽게 되었을 때에 아버지의 집을 기억하며 돌아오는 그 탕자 이야기.
아멘.
그런데 그 탕자의 못지않은 하나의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첫째 아들의 모습입니다. 그 첫째 아들이 탕자가 들어오는 것을 보며 아버지가 기뻐하고 잔치하는 그 모습을 보자 집에 아버지를 떠나지 않았던 그 첫째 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살찐 송아지를 이를 위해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해요.
이 탕자의 첫째 형의 고백 속에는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중심에 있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내게는 염소 새끼 하나 주지 않더니 나와 내 벗을 위하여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첫째 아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그 중심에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give and take가 있고 그 중심에는 결국 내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백오십오 절인데요. 백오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주의 율례를 구하지 아니하는 것이 악인들의 특징인데 이 율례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하나님 중심적인 주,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 중심, 내가 중심되어서 하나님 이걸 해 주십시오, 이거 주십시오가 아니고 주의 율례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구하며 하나님 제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되어 내 뜻, 내 생각, 내 기준으로 모든 걸 이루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전형적인 탕자의 큰 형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습이 음, 악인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여러 차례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시편 일 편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에 대해서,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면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기 전에 먼저 이렇지 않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소개를 먼저 하거든요. 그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죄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세 가지를 하지 않는 것이 일단 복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뒤에 이제 복이 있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 결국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율례라는 것은 나의 중심적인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살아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백오십오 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원들이 악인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를 구하지 아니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주의 율례를 따라, 즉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방식을 구할 때에 구원이 가까이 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율례, 즉 주님의 뜻과 생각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고 내 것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임을 고백하며 그것을 나누며 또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오 장 뒤에서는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죠. 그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세요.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멘.
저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기로 기뻐하고 잔치하니 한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내 것이 항상 나는 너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그렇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 아침에 이 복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걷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케 하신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생명을 따라 이제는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영혼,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백오십팔 절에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보며 슬퍼한다라고 했던 이 고백처럼 이제는 내가 살았지만 주님의 율례를 몰라 주변에 주님을 떠나 있는, 또 주님을 몰라 세상의 것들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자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 슬픈 마음으로 주님 이제 내가 살았으니 나를 통해 누군가를 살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아멘.
아멘.
고백하는 자들과 주님께서는 함께 하셔서 이 자리가 살구의 역사, <laughs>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후반기는 우리가 좀 이것들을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나는 것을 넘어 나를 통해 누군가가 살아나는 것들을 꿈꿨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지금부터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가 올해도 추수감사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뭐 십일월 달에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한 넉 달 이상 정도 남았을 텐데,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에게 주신 동료들을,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는 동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기도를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자연스러운 관계, 과정 가운데 만나게 하실 거예요.
아멘.
대화하게 하실 거고, 그렇다면 그 기회에 복음 전해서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우리가 살아서 정말 이 살아나는 역사가 올 한 해가 마무리될 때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살아서 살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좋은 열매 되어서, 좋은 나무 되어서 좋은 열매 맺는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